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7절부터 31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온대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오늘은 재물이 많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어렵다 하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또 다른 성경을 통해서 오늘 이 주시는 말씀이 어떠한 내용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먼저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 마태복음 7장 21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가는 나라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래서 종교개혁 이후에 믿음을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믿음과 행위, 믿음과 행위, 그래서 로마서를 근거로 해서 우리 구원론을 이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우리의 행동으로 이렇게 증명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7장 21절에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그러니까 내가 주여 주여 하는 그런 믿음이 있을 뿐만 아니라 행위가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 예수님을 사랑한다, 예수님을 섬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섬기는 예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고 어떻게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섬긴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어제 저녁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는 것으로 우리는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읽었던 말씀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5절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5절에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25장 31절 말씀에 보니까 31절부터 조금 긴데 그 말씀 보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다시 말하면 하늘나라를 상속받을 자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러면서 35절부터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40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이웃, 어려움 당하는 이웃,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러한 정말로 낙심하는 자, 어려움 당하는 자, 굶주린 자, 이런 자들은 바로 우리의 눈에 보이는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교훈을 받는데 그 예수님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볼 수 없는데 보이는 예수님으로 우리 어려운 이웃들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어려운 이웃에게 이웃을 돌보지 않고 어떻게 너희가 나를 섬긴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도행전 말씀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사도행전 9장 40절에 다비다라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죽었습니다. 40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기도함으로 인하여 죽었던 다비다가 살아나는 그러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비다가 어떻게 살았는가 하면 36절에 이런 말씀이지요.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랬습니다. 구제와 선행을 많이 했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역사해서 죽음에서 다시 이렇게 고침받아 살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방인을 전도하는 최초의 이방인 이방인이었던 구원받은 이방인이 된 그런 고넬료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데 그 고넬료가 어떻게 살았습니까? 10장 2절, 사도행전 10장 2절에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그랬습니다. 그가 그의 그 고넬료의 신앙 모습을 이야기할 때 경건하고 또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했던 것은 하나님이 받으심직만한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것과 그 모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동과 더불어 같은 급으로 많은 백성을 구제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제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구제를 통하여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우리가 삶으로 증명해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 말씀을 한 번 더 볼게요. 마태복음 6장 21절, 6장 20절 21절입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기도하고 뭐 은사를 받고 다른 사역도 중요하지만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고 그 보물을 하늘나라에 쌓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뭐 영적인 그런 이야기, 기도 많이 하십시오, 말씀 많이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런 말에 상심이 되지 않는데 물질을 하늘나라에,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는 그 말에 우리는 많이 마음이 무너져 버릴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참으로 안타까운 것인데, 믿음을 우리가 증명해 보이는 것, 우리의 삶으로 증명하는 것이고 보물을 하늘나라에 쌓는 것입니다. 근데 하늘나라가 보이지 않는 거죠. 우리의 이웃을 섬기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부터 한 번 더 말씀을 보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 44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아서 그것을 밭을 팔아서 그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산다고 그랬습니다. 45절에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정말로 우리가 천국이 있는 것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고 살아간다면 내 소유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그 하늘나라를 사게 되는 그런 믿음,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생을 얻기를 위해서 그렇게 노력한 그런 사람 같지만 그는 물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슬픈 기색을 하고 근심하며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물질까지도 우리가 다 하늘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 다 팔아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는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부족하다 하는 것을 휘스테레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한 가지 너희가 중요한 것을 다 빠뜨리고 있다는 거야. 가장 본질적인 것을 빠뜨리고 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떻습니까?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것을 빠뜨리고 본질적인 것을 빠뜨릴 때가 많아요. 우리가 신앙의 본질, 그것은 바로 행함입니다. 헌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모든 소유를 다 팔아 하늘나라를 살 수 있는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그 말씀 안에 승리하는 우리 복된 우리 송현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분이 한 60명이 넘는데 각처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